안녕하세요, 이쿼녹스입니다. 어, 오늘 아, 며칠 만에 또 영상을 올리네요. 어, 오늘은 제가 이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잠깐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제, 이제 이 영상을 올리게 됐는데요.
약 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laughs> 어, 어떤 구독자님하고 이 오토 홀드 하고 그리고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에 대해서 이제 댓글을 교환하다가 갑자기 어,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가 어느 정도 되는가라는 궁금증이 갑자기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제 나름 이제 한번 어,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그냥 살짝 뭐 급한 경사길은 아니고요. 보면 어느 정도 좀 일반적인 그런 그 경사로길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뭐 웬만한 사람들이 이제 어, 이 경사로로 올라갈 때 허리 각도를 좀 끼울여야 되는 그 정도, 그 정도의 그 경사로에서 한번 어, 시험을 해봤어요. 예, 보니까 아, 저는 이제 그 일반적으로 그 인터넷이라든가 이런 데서 그 말하는 것처럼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가 이제 오, 어, 경사로길에서 이제 <clears throat> 출발을 할 때 사 내지 오 초 정도면은 이게 해제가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브레이크 페달을 밟거나 아니면 악셀을 밟, 밟았을 때 밟지, 밟지 않는 이상 이게 해제가 되지 않더군요. 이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가. 그러니까 다른 제조사의 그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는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 어, 저 나름대로 이제 몇 번 이거, 이제 이것을 사용해 봤는데, 나름 <laughs> 효과는 있더군요. 그래서 제가, 저는 이제 그 구독자님하고 이제 그 댓글을 교환할 때 이런 내용을 썼었어요. 아, 오르막길 그 신호 대기할 때 괜찮더군요. 예, 효과 만점입니다. 뭐 이렇게, 어, 댓글을 올리셨어요. <laughs> 근데 그 구독, 구독자님께서 아니 이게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가 신호 대기 기능도 있냐 해서 아, 오르막길에서는 된다. 오르막길에서는 신호 대기 효과가 있는 것 같다. <laughs> 이제 제가 그렇게 이제 답변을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요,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는 말 그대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예요. 오토 홀드 기능하고는 엄연한 그 개념의 차이가 있, 있겠죠.
약 삼백 미터 앞 터널입니다.
뭐 제가 볼 때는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의 원래 설치 목적은 오르막길에서 차가 정차했을 때 다시 출발을 할 경우 차가 뒤로 밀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설치한 것이기 때문에 절대로 뭐 신호 대기 용도, 뭐 경사로에서 신호 대기 용도 뭐 이런 거로 쓰는 것은 어, 차 미션에도 상당히 좋지 않을 겁니다. 그 제가 아까 시험을 해봤는데 오, 그 경사로에서요 중립, 중립에다가 기어 변속을 해놓고 그리고 발을 뗐더니 이때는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가 어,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미션에 기아가 걸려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D 드라이브든지 아니면 후진이든지 아니면 수동 모드로 돼 있든지 좌우지간 변속 모드에 어, 기아가 걸려 있어야 이제 경사로 밀림 방지가 작동을 되고요. 중립에서는 절대로 작동이 되지 않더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점 참고하시고 어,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는 말 그대로 경사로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원래 취지 목적대로 사용하는 것이 어, 가장 어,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약 오십 미터 앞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그 저는 이제 오토 홀드에 대해서는 제가 어떻게 드릴 말씀이 없어요. 왜냐면은 사용해, 사용해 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laughs> 그냥 들어본 내용입니다. 그 오토 홀드는 여러분들도 익히 아시겠지만 차가 정차를 했을 경우, 차가 정차를 했을 경우 브레이크를, 브레이크를 뗐을 경우 출발을 하지 않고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어, 작동을 하게 되는 거죠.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신호 대기 시. 그러다가 다시 출발을 할 때 악셀을 밟든지 브레이크를 밟든지 할 때 다시 이 오토 홀드 기능이 해제가 돼서 출발을 하게 되는 거죠. 어, 그런데 이제 이런 그 기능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이게 때로는 좀 헷갈리지 않을까라는 그런 것도, 그런 느낌도 들어요. 좌우지간 오늘은 제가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에 대한 테스트 한 영상이 있습니다. 다음 영상을 한번 봐주시고요. 저는 이제 다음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 어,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어, 요 정도 저기 저 봉고차 옆에 봉고차 옆에 그 정도 언덕에서 한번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를 한번 테스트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보통 제가 볼 때는 한 사 내지 오 초 정도의 이 밀림 방지 장치가 해제되는 줄 알았는데 제가 어, 여러 번 이용해 보니까 해제가 되지 않더군요. 일 번 한번, 일단 한번 저쪽에 올라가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언덕이 이 정도 경사가 어, 됩니다. 자, 그리고 언덕 중간에서 세우고 브레이크를 한번, 그러니까 드라이브, 지금 드라이브 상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제가 발 페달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떼니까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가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laughs> 지금 뭔가 뒤에서 브레이크가 걸리는 느낌이 들고 있어요. 지금 언덕 중간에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가 이제 작동이 되고 있는데 해제가 되지 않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 일단 여기서 제가, 어, 악셀을 밟으면 브레이크, 아니, 밀림 방지 장치가 해제가 될 거예요. 악셀을 발, 살짝 밟아 보겠습니다. 음, 음. 이렇게 되면 해제가 됩니다. 제가 이런 경사로 신호 대기에서 한번 써봤는데요. 일단 해제는 되지가 않더군요. <laughs> 음, 이게 오토 홀드는 완전히 평지하고 그 다음에 그 경사로의 그 구분 없이 다 이제, 어, 브레이크가 이제 작동이 되고, 어, 있는 거긴 하지만, 이 경사로 밀림 방지는, 자, 방지 장치는 말 그대로 경사로에서만, 어, 이제 그 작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경사로가 더 심한 데에서 한번 시험을 해보는 영상을 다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이고, 이게 요새 에어컨 틀고 가족들을 태우고 공회전을 많이 하다 보니까 연비가 엄청 많이 떨어졌네요. <laughs> 아, 근데 이제 만땅을 채워놓고 지금 한 현재 한 백십 킬로미터를 달렸는데 기름 게이지는 요 정도 내려갔습니다. <laughs> 이게 옛날에 휘발유 그 트랙스, 가솔린 트랙스를 몰았을 때 이 정도 달렸으면 벌써 숨푹 내려갔을 텐데. <laughs> 이게 디젤이 확실히 기름이 덜 먹긴 덜 먹는군요. <laughs> 그러면 아, 이제 차가, 차들이 오지 말아야 될 텐데. 그 아까 그 경사로에서 다시 한번 내리막에서 후진 기어를 넣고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를 한번 더 테스트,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어, 근데 저는 이제 해제되는 줄 알았는데 이게 브레이크 페달이나 악셀을 밟을 때까지는 이게 해제가 안 되더라고요. Oh my god. 어허. 자, 여기서 잠깐 하겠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고, 후진 기어를 넣고 그 다음에 브레이크 페달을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가 해제가 됩니다. 이게 근데 이게 밟을 때까지는 해제가 되지 않아요. 이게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브레이크를 밟아 보겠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으면 바로 해제가 되죠. 그래서 궁금해지는데 여기서 한번 중립을 한번 놔볼까요? <laughs> 일단 중립 놨습니다. 될까요, 안 될까요? 한번 브레이크 페달을 떼겠습니다. 아, 중립 놓으니까 이 장치가 음, 가동이 안 되는군요. <laughs>